안녕하세요. 항상 270 구경이 어떤지 좀 궁금했는데 드디어 한번 만져보게 됐네요. 아닙니다. 이건 제가 산 총이 아니고 제 아들 불알 친구가 일리노이에서 버지니아 저랑 사냥하겠다고 어저께 밤에 왔는데 이 총을 가져왔죠. 네, 척 봤을 때 이 Hogue stock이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. 아주 끈끈하면서 딱 잡았을 때 손에 딱 잡히죠. 저 웨더비 총하고 좀 비슷한데 이게 오히려 더 grippy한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이 Hogue stock하고 이 Hogue recoil pad가 상당히 좋아요. 아주 soft하고 느낌이 아주 좋고요. 또 이 위에는 보리스 4.5에서 14배까지 scope를 장착했고요. 이것은 제가 recommend 한 거고, 이 총은 한 400불 정도 하고요. 이 scope는 한 200불면 살 수 있습니다. 이 소총은 22인치 free floating barrel고요. 아주 넉넉하게 지금 free floating 되어 있고요. 이 볼트를 보면은 90 degree lift죠. 이게 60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90도 괜찮고요. 이 액션을 보면 꽤 부드러운데 아주 부드럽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lug을 보면은 이 locking lug가 두 개 있는 거죠. 네, 방아쇠 한번 볼까요? 총알이 없는 거 확인하고요. 이 trigger는 two stage trigger고요. HACT라는 trigger인데 이것은 2파운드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보면은 네, 깨끗하네요. 그리고 이것은 지금 느낌 한 3.5파운드 정도 될 것 같고요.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? Two stage죠. 약간 당기고 멈추면 여기서 당기면 딱 나가죠. 예, 깨끗해요. 상당히 깨끗하고 느낌은 한 3.5파운드. 네, 이것은 attach magazine 있죠. 근데 상당히 제가 놀란 것은 이 attach magazine 안에 이 long action 탄알이 5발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1, 2, 3, 4, 5. 아주 쉽게 들어갔네요. 상당히 놀랐어요. 이 5발 넣을 수 있다는 것은 호주머니에 탄알을 더 넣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. 그리고 요 chamber까지 포함시키면 6발 넣을 수 있다는 거죠. 그건 제가 권하지 않고요. 요 매거진 안에서 5발 넣고 이 볼트를 closing 해놓으면 안전하게 5발 넣고 다닐 수 있죠. 또 safety는 3 stage safety입니다. 총알이 없는 거 확인하고요. 제일 앞에 가 있으면 당기면 fire 되는 거죠. 그리고 가운데 두면은 bolt action은 움직이지만은 방아쇠 안 당겨지죠. 그래서 이렇게 탄알을 다 뺄 때 위로 이렇게 안전하게 뺄 수가 있는 거고요. 만약에 제일 뒤로 가 있다고 하면은 방아쇠도 안 당겨지지만 이것도 안 움직이죠. 예를 든다고 하면 내가 숲을 지나가거나 나무 사이를 막 뚫고 갔을 때는 이 실수로 이 볼트 잘못 탁 쳐서 이 오픈되면 사슴 보고 쐈을 때 방아쇠가 안 당겨지죠. 그래서 그때 안전하게 잠궈 놓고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또 sling swivel stud도 같이 따라오죠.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밑에 하와라고 적혀있죠. 상당히 보기 좋고요. 그리고 이 Hogue grip은 만지면 만질수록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. 아주 손에 딱 들어옵니다. 또 scope를 장착할 수 있게 위에 drill tab이 되어 있죠. 이 소총의 무게가 7.8파운드라고 하죠. 이 scope 달기 전이죠. 한번 재볼까요? 지금 scope 달고 8.84파운드입니다. 한 7.8파운드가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scope랑 이 링을 합치면 한 1파운드 정도 나가니까요. 네, 총알을 보면은 우리가 사격할 것은 윈체스터의 Ballistic Silver Tip이라는 탄알이고요. 이 탄알은 속도가 muzzle에서 나왔을 때 3050 feet per second입니다. 그리고 500야드에서는 한 38.4인치 정도 떨어지죠. 상당히 흥미로운 것은 저가 가지는 6.5 Cremore의 GMX하고 거의 똑같습니다. 이게 보면은 이 muzzle에서 나오는 속도가 3050이고요. 500야드에서 36.5인치 정도 떨어지죠. 그래서 보면은 거의 같다고 보면 되고요. 이 무게도 보면 요것은 130 grain이고 이것은 120 grain입니다. 뭐 10 grain이라고 하면 큰 차이가 없죠. 네, 사격은 저희가 버지니아에서 사냥하기 위해서 그 0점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이 scope의 배율은 5배로 낮추고 그 다음에 50야드와 100야드에서 쏴보겠습니다. 네, 279경은 오늘 처음 써보는 겁니다. 준호야, 타겟은 아래 큰 타겟에 오른쪽 윗 빨간 거 쏠 거야.
Oh, nice.
Okay, second shot at 50 yards.
Oh, dead center.
네, 50야드죠. 이것이 279경이죠. 50야드고요. 이제 100야드 됐고 나서 한번 쏴봐야죠. 네, 이제는 100야드에서 쏘는 겁니다. 근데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이 scope가 지금 5배이기 때문에 100야드에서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하지만 제가 두 발을 정확히 쏴보겠습니다. 정 가운데네. 아주 좋아. 네, 방아쇠는 상당히 좋아요. 아주 가벼우면서도 깨끗하고요. 근데 저 생각에는 이 조절을 좀 해서 좀 더 가볍게 만들면은 한 2.5펀 정도 하면 훨씬 더 잘 쏠 것 같아요. 아주 기분이 좋아요. 근데 오늘 한번 방아쇠 조절할까 생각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사냥 끝난 다음에 하는 게 좋겠네요. 왜냐면 뭐가 바뀌면 안 되니까. 네, 6.5 Creedmoor 비교하면 이것이 훨씬 더 강하게 차는 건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쏠 거고요. 첫 발이 정 가운데 맞았기 때문에 약간 좀 긴장되네요.
네, 완전히 한 0.25 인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 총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. 준한테 돌려주지 않고 저가 그냥 갖고 싶네요. 네, 100야드고요. 아주 흥분됐습니다. 네, 지금 이것이 279경이죠. 100야드에서 두 번 쏜 거죠. 한 quarter inch, 4분의 1인치밖에 안 될 것 같고요. 50야드보다 더 잘 쐈어요. 정말 놀랐습니다. 사격장에서 이 총을 제가 처음 쏴봤는데 정말 총이 느낌도 좋지만 상당히 정확해요. 네, 이 하와 모델 1500에 279경의 이 보리스 scope는 정말 좋습니다. 네, 제가 그동안 279경은 좀 생각을 해봤지만 사실 사야 된다는 느낌이 없었어요. 왜냐면은 long action이기 때문에 아예 long action 사파에 magnum을 사겠다 마음 먹었고 아니면은 사슴 사냥할 때는 short action이 훨씬 더 간편하고 좋으니까. 근데 이거 한번 쏴보고 나니까 279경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다음에도 또 좋은 프로그램 약속하면서 see you later.